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얼슾 영재 아카데미 박진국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2023학년도 서울교대 과학영재교육원 입시 소개 및 대비 전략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교대 과학영재교육원 입시 new point인데요. 자, 이번에는요, 작년과 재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시험으로 실시하지 않고 과제 수행을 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바로 다시 시험으로 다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모집 분야 및 선발 인원인데요. 초등 융합 분야에는 초등학교 3, 4, 5학년 수학심화 40명과 과학심화 60명, 그리고 정보심화 20명을 뽑습니다. 중등융합 같은 경우에는 초등 6학년에서 수리정보심화 20명과 과학심화 20명을 뽑습니다. 선발 방법으로는요, 1차 전형에서 창의적 문제 해결력 검사를 보게 되고요. 자, 2022년 10월 15일 토요일 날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약 일주일 후에 1.5배수의 합격자를 발표하게 되는데요. 자, 창의적 문제 해결력 검사를 통과한 친구들에 한해서 2차 전형 심층 면접을 보게 되고요. 11월 5일날 토요일날 보게 됩니다. 1차 전형의 서류 같은 경우에는 입학 지원서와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가 필요하고요. 2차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추천서 및 자기소개서가 필요하고요. 이 추천인으로 자격이 되는 분들은 현직 교원이나 담임교사 또는 학교의 교사이면 되고요. 전년도에 배웠던 선생님도 가능합니다. 가장 자기 자신을 잘, 우리 학생을 가장 잘 추천해 줄 수 있는, 잘 학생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선생님을 추천인으로 부탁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재교육원에 다니고 있거나 영재교육원에 다녔던 친구들은 영재교육원 기관에 있는 교원 선생님이나 교수님에게 추천서를 부탁해도 됩니다. 자, 창의적 문제 해결력 검사 출제 경향인데요. 예전에 같은 시험 출제 경향으로 본다면 수학과 과학 문제가 공통으로 출제됐고요. 지원 분야별로 문제의 비중이 좀 더 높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을 지원한 친구들은 수학 문제를 더 잘 풀어야 되겠죠. 그리고 수학 문제가 더 어려웠고 더 많이 나왔겠죠. 과학도 마찬가지로 과학 분야를 지원한 친구들은 과학 분야의 문제가 더 많았을 것이고 또 그 과학 문제를 더 잘 풀어야 됩니다. 하지만 둘 다 수학이든 과학이든 나와 있는 문제, 출제된 문제들을 모두 잘 풀어야지만 합격률이 높습니다. 자, 지원 분야별로 공통 문제가 있고 객관식 문항이 제일 많고요. 단답형 문항이라든지 서술형 문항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서술형 문항 같은 경우는 킬러 문항이라고 해서 이 문항에까지도 잘 풀어내야지만 합격률이 높겠죠. 합격생 비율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4학년이 제일 많고요. 그 다음 5학년, 그리고 3학년이 제일 적게 뽑힙니다. 아무래도 가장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훨씬 더 지원한 학생도 적을 뿐더러 그다음에 그만큼 4학년과 5학년 함께 견줄 만한 실력을 가진 친구들이 드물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뽑힌다는 것.
자, 향후에 출제 경향과 난이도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대학부서 영재원의 수준이 높고요. 수업 내용의 이해도를 파악할 수 있는 실력을 검증할 수 있는 문제 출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학이나 수학 모두 중등 내용 수준 및 그 이상의 내용도 포함된 창의 사고력 문제로 구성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요. 객관식과 단답 서술형이나 작문 등이 섞여 있을 수 있고 객관식의 비중이 높을 수 있습니다. 자, 기존에 교대 영재원에서 주최하는 창의 사고력 대회가 있죠. 그 대회에 출전하면서 문제의 감을 익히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올해는 어떤 문제 유형이 출제될지 한번 이번에는 시험에 나와봐야겠지만 그동안에 출제되었던 경향들을 잘 분석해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학생이 합격에 유리할까요? 내공을 많이 쌓은 학생, 그렇죠. 책도 많이 읽고 배경 지식이 풍부한 학생이고요. 자기 생각을 잘 풀어낸 학생이 되겠죠. 또 수학의 경우에는 중등과정을 탄탄하게 술술 풀어내면서 응용심화까지 가능한 학생이고요. 또 과학의 경우에는 중등과학을 탄탄하게 다 배웠거나 다 못 배웠어도 어느 정도 이해를 잘하고 잘 흡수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을 갖춘 학생이 중요합니다. 또 기초만 탄탄해도 선행이 안 되어 있어도 깨우쳐내는 능력이 뛰어나서 답안 작성을 잘하는 학생 등이 있고요. 기타 등등이 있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아이들의 성향에 따라서 또 내공이 다르고 그 역량이 다를 수 있겠죠. 자, 수리정보 분야나 수리 쪽을 지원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수학 실력이 되게 중요한데요. 초등 분야에 지원한 친구들은 중등 수학은 탄탄하게 해야 되겠죠. 어려운 심화도 잘 풀 수 있어야 될 거고요. 중등 같은 경우 중등을 지원한 친구들은 고등 수학까지 배우고 있는 친구들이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은 뭐 초등학교 학생도 중등 K모를 준비한 친구도 있을 텐데요. 그런 친구들도 많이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심층 면접 어떤 것이 나오냐? 일단 먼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한 인성 및 소양 면접이 되겠고요. 지원 분야별로 적합성인지 질문하게 됩니다. 또 예전에는 심층 면접 할 때 지필시험도 있어서 했는데 작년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필시험의 경우에는요. 수학 문제나 과학 문제를 출제하고요. 풀어서 와서 그거를 어떻게 풀었는지 구두로 설명해내고 거기에 대해서 압박 질문합니다. 그 외에도 기타 설문조사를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번에 교대에는 올해는 어떻게 진행할지 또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기존에 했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준비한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겠죠. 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1차 지원할 때는요. 중복 지원이 가능하지만 2차에 심층 면접에 응시할 때는 한 곳만 응시가 가능하다는 것 생각해 주시고요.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소프트웨어 영재교육원과 수리정보 영재 어떤 차이가 있느냐. 아무래도 수리정보 같은 경우에는 수학과 연계되어서 아카데믹한 그런 내용을 배운다면 소프트웨어 영재교육원 좀 응용할 수 있는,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보와 관련된 내용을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울교대 영재원의 대비 전략은요. 일단 문제 경향이 계속 변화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내공이 탄탄하게 쌓여있다면 가능성이 높겠죠. 수학이든 과학이든 이론적으로 탄탄하면서 기본적으로 응용 잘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고요. 수학이나 과학이든 기존 기출문제와 함께 그동안에 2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과제로 수행했던 부분들을 한 번 더 다시 복습하면서 풀어본다면 도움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 과제를 수행했던 내용들이 영재교육원에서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바탕이 되는 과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도움이 될 것이고요. 1031 사고력 문제, 창의 사고력 문제가 많이 있는 그런 교재라든지 과학교재, 수학교재도 함께 풀어본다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정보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정보 지원했던 친구들이 또 과제 수행했던 내용과 함께 영재교육원 기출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문제 해결력 문제들도 수학이든 과학이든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다면 합격할 수 있고요. 또 정보 분야에 대해서 따로 배우지 않은 친구도 다른 수학이나 과학적인 성향이라든지 자기 주도학습 능력이나 응용력이 기본적으로 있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풀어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 리얼슾영재 아카데미의 특강을 안내합니다. 저희는요, 아이들마다 다 수준이 다르고 그동안에 준비했던 것, 내공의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개별 맞춤 전략 수업을 진행합니다. 오픈 수업 시간이 있습니다. 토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 사이에 3시간 정도씩 원하는 시간에 오시면 되고요. 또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 30분 오후 4시 사이에 원하는 시간에 오시면 됩니다. 그 시간 안에 이루어지는 개별 맞춤 수업이 진행되고요. 주중 같은 경우에도 오픈 수업 시간에 월, 화, 목 2시에서 7시 사이에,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는 금요일 오후 2시에서 6시 사이에 수업을 오시게 되면 오픈 수업 시간에 맞춤 개별 전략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개별 전략 수업이다 보니 아이들마다 필요한 부분, 부족한 부분에 맞는 문제집이라든지 또는 교재를 선정할 수 있게 되고요. 또 자체적으로 만든 교재도 함께 프린트로 또는 교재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외 수업 시간을 원하신다 하게 되면 1대1로 진행하게 되고요. 수업료는 오픈 수업료와 다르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교대영재원 2023학년도 입시요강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자, 우리 영재 아카데미는요, 리얼 영재 아카데미는 코칭을 통한 자기주도학습력을 길러주고요. 창의 융합형 수업 진행을 통해서 잠재력을 개발해줍니다. 또 하나는 즐거운 수업을 통해서 몰입도를 up시킵니다. 자, 창의융합 활동 수업 진행에 대해서 통합사고력을 증진시켜주고요. 또 수업 진행할 때 유능한 선생님들과 함께 소수그룹, 개별 맞춤 수업이 진행되고요.
진로라든지 입시라든지 창의수학, 연삼신화, 교과, 수학, 과학 다 진행하고요. 또 플러스로 1대1 수업, 맞춤 수업, 개별 뭐 영어라든지 다른 기타 과목도 맞춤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수업 일지는 매일 블로그나 카페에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그날 그날의 피드백을 매 시간마다 받게 됩니다. 또 그 외 프로젝트라고 해서 연구 수업이라든지 대외 수업이라든지 영재원 대비나 산출물 수업이나 그다음에 논문 수업이라든지 그 외 기타 등등의 다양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수업에 대해서는 상담을 통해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의는 010-9953-9069, 02-536-2046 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